안녕하세요. 팔십팔 년생 직장입니다. 저는 직장생활 칠 년 차인 팔십팔 년생 남자 직장입니다. 매주 영상에 저의 일상이나 연애, 결혼, 재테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시월 이십구일 있었던 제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 응시한 날의 기록입니다. 우선 저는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 직장인인데요. 왜 공인중개사 시험을 봤을까요? 벌써 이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천이십 년에 생애 처음으로 내 집 마련에 나섰던 저는 여러 부동산을 돌아다니기도 하고 책과 유튜브, 신문을 통해 최대한 정보를 서칭했습니다. 그러던 중 내가 정말 이 분야에 무지했구나를 깨닫게 되었고, 코로나 시국이라 어디 갈 수도 없어서 자격증이나 취득해볼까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일 차 시험을 준비하게 됩니다. 저는 대학교 때 경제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일 차 과목 중 부동산 학개론이 어렵지 않았고 민법이 너무나도 어려웠지만 칠월부터 시월까지 약 사 개월 동안 한 과목을 파다 보니 첫 해였던 이천이십 년 제삼십일 회 공인중개사 시험 일 차 합격을 쉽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후 이천이십일 년 제삼십이 회 공인중개사 시험 이 차 과목인 세 과목 공부가 필요했는데요. 지난 시험에서 일 차를 쉽게 붙었다 보니 이번에도 삼 개월이면 되지 않을까 자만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계획했던 팔월에서 시월 사이 두 번째 주택 매수 및 이사를 하게 되었고, 회사에서 팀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며 무한 야근 지옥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도 이 차만 붙으면 자격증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새벽 늦게까지 공부를 하며 도전했지만 아쉽게도 몇 문제 차이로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 조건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공인중개사 시험은 일 차와 이 차 과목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차 과목에는 부동산 학개론과 민법이 있고 이 차 과목에는 중개사법, 공법, 공시세법이 있습니다. 공시세법은 세부적으로 지적법, 등기법, 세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시험 과목상으로는 총 다섯 과목인데요. 평균 육십 점을 받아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과락 제도도 있어서 한 과목이 백 점을 맞더라도 나머지 과목이 사십 점 이하를 받게 된다면 평균 점수와 상관없이 불합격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공인중개사 시험을 응시하게 된 계기, 그리고 지난 과정들이었습니다. 저는 삼십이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이 차 불합격을 했기 때문에 올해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에서 일 차와 이 차를 다시 처음부터 모두 응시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서 공부를 한 경험이 있다 치더라도 제대로 공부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올해에는 기필코 미리미리 공부하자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요. 사람의 실수는 반복되는 법이죠. 올해 삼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오월부터 본격적인 결혼 준비를 하게 되며 정신없이 시간을 보내다 달력을 보니 구월이 되었습니다. 구월과 시월 다섯 과목을 다시 준비하는 것, 애초에 과욕이었지만 내년부터는 신혼부부가 되어 주말마다 국내 여행도 가고 해외여행도 하고 싶다는 생각에 어떻게든 올해 끝내고 싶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한 뒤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한 적이 언제였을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퇴근 후 스터디 카페에 앉아서 주말에도 무거운 가방 들쳐매고 스터디 카페로 향했습니다. 시험 열흘 전부터 일, 이 차 과목 모두 안정적인 합격 점수로 나와 자신도 꽤 있었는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우선 일 차 과목의 경우 긴가민가 싶을 정도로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특히 전략 과목으로 유명한 학개론이 꽤 헷갈렸습니다. 보통 민법이 어렵기 때문에 부동산 학개론에서 고득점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도 이미 지나간 거 신경 쓰지 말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은 후 다시 이 차 과목을 준비했습니다. 와, 어릴 때 시험 보는 것과는 달리 하루 종일 집중하고 하루 종일 중학교 책상 의자, 의자에 앉아 시험을 보니 끝날 때쯤 정말 녹초가 되더라고요. 특히 동차 시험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 이십 분까지 시험을 치다 보니 체력적으로도 힘듭니다. 아무튼 이날은 저희, 심지어 저희 어머니 생신이셨기 때문에 집에 가기 전 밖에서 채점을 하고 싶었습니다. 시험이 체감상 매우 어렵게 느껴졌기 때문에 이미 마음은 내려놓은 상태였습니다. 특히 이 차 과목 중 공시세법, 공법의 경우에는 듣도 보도 못한, 그래서 헷갈리지도 않았던 문제들이 많았던 터라 그래도 퇴근 후 두 달간 데이트도 못하고 놀지도 못했던 걸 생각하면 어떻게든 일 차라도 붙어서 내년에 이 차 과목만 다시 응시하고 싶었는데요. 아, 전략 과목인 부동산 학개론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뭐지? 학개론에서 이렇게 저득점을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채점 점수는 육십 점. 망했다. 망했다라는 말이 이렇게 적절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민법 과목의 경우에는 예전에 꽈락만 피하자는 전략이었기 때문에 기초가 탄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전략 과목에서 육십 점이면 민법도 육십 점 이상 받아야 턱걸이로라도 붙을 텐데 지나간 스터디 카페에서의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까운 내 시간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단풍 구경도 가고 결혼 준비나 열, 더 열심히 할걸. 이미 틀린 거 민법 채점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뭐지? 민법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전부 정답? 어? 이때부터 설마 하는 심정으로 채점을 해나갔습니다. 이십 번 문제까지 생각보다 잘 맞다가 후반부에 다시 내리는 비. 시월 말인데 장마철인가요? 비가 왜 이렇게 내리죠? 그래도 앞부분에서 생각보다 많은 문제를 맞추며 설레는 마음으로 정답 개수를 세는데 하나, 둘, 셋. 점수는 오십칠 점 오 점? 응? 오십칠 점 오 점? 뭐라고? 아까 학개론이 육십 점인데 민법 오십칠 점 오 점? 그럼 한 문제 모자라는데 불합격? 어이없는 실수가 터져나왔지만 어쩌겠습니까? 이미 끝난 시험. 이 시험은 나랑 안 맞나 보다 라는 생각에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포기하려던 찰나에 여섯 시에 큐넷에서 주최 측 가답안이 공개되었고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부동산 학개론 사 번 문제의 정답이 제가 체크한 것으로 공개되며 가채점 결과 수정 육십이 점 오 점, 일 차 과목 평균 육십 점, 턱걸이 합격. 아, 결국 동차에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공, 고생한 제 시간들에 대한 보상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결혼식이 예정되어 있고 신혼집 리모델링과 이사, 신혼부부로서의 생활 등 또 정신없는 날들이 기다리겠지만 이번엔 정말 정말 미리미리 세 과목 나누어서 준비해서 삼십사 회 시험에서는 꼭 최종 합격 결과 올리고 싶네요. 오십 년 후. 안녕하세요. 팔십팔 년생 전 직장입니다. 어제 팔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잘들 보셨을까요? 저는 아직도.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의 댓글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